지금부터 이천이십삼 새만금 제이십오 회 스카우트 잼버리 성공기원 릴레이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정병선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알기로는 그 밴드 활동을 하신다는데, 어, 밴드 소개 잠깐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. 어, 저희는 락이랑 그 좀 일렉트로니카랑 예, 접목한 그런 밴드를 하고 있고요.
네.
좀 우울하고 몽환적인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지금 음악을 하신 지는 혹시 얼마나 되실까요?
어, 밴드, 이 밴드는 한 삼 년 정도 했고요. 그 다음에 총 시간 한 십 년 정도 돼요.
네. 아, 이 동문거리에서 굉장히 유명한 밴드더라고요.
아, 예.
네네. <laughs> 그 후배들이 음악을 하는 후배들이 많이 있잖아요.
예.
네. 근데 뭐 그 친구들한테 어, 이 얘기는 꼭 해주고 싶다, 이런 게 있나요?
어, 항상 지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멋진 음악 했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네, 우리 후배님들 이 선배님의 모습을 보고 네, 음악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하나 또 혹시 여기에서 공연이나 이런 것들이 뭐 일반인도 할 수 있는 건가요?
어, 일반인은 아니고요.
음.
여기 음악 하시는 분들이 이제 악기 들고 오셔가지고 공연을 하시는 거예요.
어. 네, 음악 하시는 분들 꼭 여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네.
아, 그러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새만금 제이십오 회 스카우트 잼버리가 전라북도에서 열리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?
알고 있었어요. 예.
아, 알고 있어요?
예.
네, 혹시 뭐 알게 된 경위는?
아, 이렇게 어디 왔다 갔다 하면은 저기 뭐 공사하고 있고 그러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. 예.
뭐 현수막 이런 것도 보시고요.
예.
그리고 우리 그 선생님께 생각하실 때 홍보가 지금 많이 되고 있다, 안 되고 있다?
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잘 안 되고 있다. 어, 그러면 홍보를 많이 하려면, 잘 되게 하려면 혹시 방법이 있을까요?
광고로 <laughs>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공중파 방송으로 하는 게 제일 낫죠.
네네. 맞습니다. 어, 이걸 보시는 그 잼버리 담당자분들은 네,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우리 대표님 공연 많이 하시잖아요.
아, 예.
네, 여기서도 많이 하시고, 어, 공연 하기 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뭐 세 번, 네 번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어, 잼버리에서 소개 가능하실까요?
예. 아, 예. 가능합니다.
네, 우리 대표님께서 또 어, 잼버리 홍보를 많이 해주신다 하니까 네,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. 우리 기관에 계신 분들 여기
아, 예.
많이 좀 이렇게 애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여기 위치가 어디죠?
예, 위치요?
네, 누가 찾아와야 되니까.
주소 저도 봐야 되거든요.
더블유 알
<laughs> 어, 말해야 되나요? 네. 전주시 완산구 풍남동 일가 사십이 다시 일 번지 이 층 동문 블루스입니다.
네, 여러분 잘 들으셨죠? 동무블루스 네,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라고요. 여러분이 많이 오셔야 스카우트 잼버리가 홍보가 많이 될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으로요.
네.
어, 이천이십삼 새만금 제이십오 회 스카우트 잼버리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네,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화이팅. 예.
네, 힘있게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예, 화이팅. 예. <laughs> 예.
그리고 이천이십삼 새만금 제이십오 회 스카우트 잼버리 성공 기원을 위해 다음 릴레이 인터뷰자로 추천해 주실 분이 있나요?
어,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 김진영 씨를 예, 추천합니다.
네, 김진영 쌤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